기아의 한준수, 한준수, 어, 어. 그 알아? 한준수 덕분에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최원준이 홈런을 치고 하, 이겼단 말이야, 오늘. 삼성은 대체 언제 이길 거야, 삼성은?
아니? 안 이겼는데? 삼성은 봐준 거지.
뭐 봐줘.
아니, 삼성이 봐준 거지, 근데.
뭔 소리야. 아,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세이브, 박찬호가 세이브 조작단인 거야, 사실상.
아니, 삼성이 봐준 거고 지금 경기는 이제 슬슬 삼성이 이제 치고 올라갈 때가 된 거지.
언제, 언제까지 슬슬 이렇게 할 건데. 저번에 롯데도, 아, 롯데, 롯데도 그러더만. 어?
아직 백사십사 경기 중에 몇 경기 안 했는데.
물론 그건 맞지. 그건 맞는데, 어차피 삼성 보니까, 아, 기아하고 삼성, 그 미래가 보이잖아. 그래, 안 그래? 어, 표정이 약간 일그러지는데, 좀.
음?
아니, 구자욱 봐. 그래, 구자욱은 잘했지만, 아이, 그 삼 번 타자 그래갖고 되겠어?
구자욱 잘했는데?
아, 그치. 그, 아, 근데 홈런을 못 쳤잖아. 결국에는 점수를 못 냈잖아.
홈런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안타가 중요한 거지.
아, 안, 안타? 안타, 안타가 중요하지.
안, 주자를 쌓아서 뒤에서 쳐줘니까.
그럼 근데 못하잖아, 삼성이.
아니? 안 보여주는 거라니까, 아직?
뭘 안 보여줘!
아직까지 안 보여주는 거고, 삼성은 지금 이제 숨기고 있는 거고.
아, 언제까지 숨길 건데?
이제 지금 좀 연패를 하고 있긴 한데 그게 다 이제 감독의 작전이다.
어. 아, 박진만의 작전이다.
박진만의 비밀리에 작전이다. 이렇게 삼성은 약한 팀이다라는 약간 이런 전제를 깔아놓고 다들 이제 삼성을 얕볼 때, 얕볼 때 이제 그때 이제부터 전쟁인 거지.
아, 얕볼 때 확! 아, 그럼 사자 발전 확 드러냈다 이거지.
저번에 작년에 엘지가 삼성 그렇게 무시했는데 <laughs> 이거 말해도 되나?
말해도 돼.
엘지가 삼성 그렇게 무시했는데 결국 삼성 이겼죠?
언제?
작년 아마 가을 경기쯤? 거의 가을쯤?
근데 약간 그 기아는 다르지. 애초, 애초에 지금 기아가 불펜진이 너무 잘해서.
어? 삼성도 불펜진은 지금 완전 보강됐는데?
아, 그럼 뭐 점수를 못 내잖아.
점수를 못 내도 막는 것도 중요하지. 그 후반에 막는 것도 중요하고,
빠따들이 지금 다들 사발데가 없는데 막 이렇게 점수를 못 내는데
그거 다 일부러 <laughs> 보여주기식.
언제까지 보여줄 건데? 이걸로 빠따 솔직히 때리고 싶지 않아? 내가 저번에 롯데한테 말했지만.
음, 음, 음.
아, 아니야. 아까 구자욱이 아까, 아까 와, 엎어져면서 엄청 화를 내더라고.
아니, 구자욱을 때리더라고. 몸값이 얼만데 지금 <laughs> 구자욱을 때려가지고.
그치, 그, 그치, 그거 커버, 나도 커버 못 치겠다, 그거는.
어? 구자욱 백이십억 몸인데 지금.
아, 그치. 구자욱. 그럼 뭐야. 아무튼 어쨌든 홈런은 못 치고 점수를 못 내고 구자욱 혼자 잘하면 뭐하냐고. 고군분투하면 뭐하냐고.
아,
결국엔 팀, 결국엔 구자욱 혼자 잘하는 게 아니지. 스포츠는 모두가 잘해야 돼. 모두가 이렇게 그 뭐라고 하지? 전체적으로 잘해야 되는데 한 명만 잘해도 의미가 없어요.
아니지. 잘하는 사람 뒤에 또 있는데? 영웅이도 잘하지.
영웅이?
응, 곧 돌아올 재현이도 잘하지.
재현이?
응.
지금 퓨처스에서 오늘 홈런 두 번 친 이창용도 있지. 오월달에 들어올 거지.
아니, 그렇게 되면 기아는 나성범도 있는데?
나성범?
어.
나성범은 이제 나이가 좀 있으니까.
뭔 소리야! 어이가 없게 하네.
나성범은 나이가 좀 있으니까 젊은 피가 아무래도 에너지 같은 거는
그, 그거는 뭐예요? 말 잘했다. 불펜진도 나이가 있잖아.
그건 이제 노련미지.
뭔 소리야, 그건 또!
그건 이제 노련미지. 딱 노련, 노련하게 이제 어른스럽게 묵묵히 막아내는.
아, 투수들은 노련미고 타자들은 늙었다.
아니, 타자들은 젊은 게 좋고 이제 투수들은 <laughs> 마무리 투수나 이런 사람들 불펜진들은 좀 묵직함이 있어야 기선제압도 되고 오승환 나오면 사람들이 와 오승환이다 이러면서 딱 분위기 그때부터 크.
옛날에 오승환이 아니지. 오승환인데 이런 게 아니잖아, 이제.
옛날에 오승환이 아니더라도 이제 다시 돌아왔어 오승환.
그래서 오늘 경기는 어떻게 되냐? 오늘 경기를 말해봐. 오늘 말할 게 뭐가 있어? 삼성이.
삼성이 삼성이 오늘 뭘 했냐면 구자욱이 <laughs> 이루타를 치고 봐준 거라니까?
봐준 거라고?
응. 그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지금 삼성이 이제 여름에 좀 많이 강한 팀인데 지금 날씨가 좀 춥다 보니까 다들 그냥 이제 몸에 좀 열 좀 올리고 그 다음에 어, 우리 이제 슬슬 몸 좀 풀어볼까 하는 이런 시기인 거지.
그치? 아, 꿈틀꿈틀거린다?
음, 지금 이제
약간 곤충이, 곤충이 약간 나비를 돼가지고 약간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올라가지 이렇게 되지 않는다고. 우리는 이제 여름부터 쭉 올라간다고.
이렇게 되는 팀이 누군데?
반짝하는 팀들이 몇몇 있지 좀.
왜, 누군데? 어디, 어디 팀인데?
몇몇 있지. 기아.
<laughs> 뭔 소리야, 뭔 기아야. 아니, 나 솔직히 오늘, 아, 아, 기아는 이렇게지.
그럼 기아는 그럼 이렇게인가? <laughs> 아니지, 이렇게지.
내 주식하고 다르지. 내 주식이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고, 이거는 기아는 올라가는 거죠, 엄청.
삼성은 이렇게 되지.
하, 꼭 진짜 이상한 소리를 해요. 아니, 근데 솔직히 오늘 선발 투수가 잘했거든? 솔직히 삼성 선발도, 아, 잠깐만. 레이에스.
리에스.
아, 잠깐만. 레, 아, 나 까먹었다. 잠깐만. 레, 레이에스가 아니라, 레이에스는 롯데 타자. 레, 레, 레에스.
그 롯데. 그거는 레예스.
레에스.
레예스.
이게 yes.
응.
그러니까 레에스가 솔직히 잘했거든? 근데 우리 김도영한테 홈런도 맞고, 그 다음 최원준. 솔직히 거기서 약간 좀 터졌다고 봐.
최원준?
어, 최원준이 투런 쳐가지고 한준수가 그 행운의 안타 치고, 그 다음에 최원준이 투런 치고, 아, 어떻게 맞을 게 없어서 그 최원준이 물론 홈, 그러니까 나는 타자를 다 존중했는데 홈런 타자가 아닌데 어떻게 홈런 타자 아닌 애한테 홈런을 맞지?
아니지. 홈런은 누가 치는지 사실 모르는 거고, 우리 홈런도 김지찬이 홈런을 칠 수 있는 거고, 그 삼성이 지금 좀 약해 보이긴 한데 이제 다들 감 잡으면 칠 거고, 오재일, 강민호 무조건 장타 칠 거고 구자욱 장타 칠 거고.
아, 그치. 어. 약간 누나 왜 말해서 약간 바이브레이션 느꼈네. 어, 어, 하면서 우는 거 아니지 누나?
아니? 아니지. 그냥 지금 삼성은 지금 약간 커가는 단계일 뿐이지 다시.
언제까지 대체 커갈 건데. 아니 김, 김도영이 일단 홈런, 김도영 그거 알아? 오늘 홈런 친 게 솔로 홈런인데 챔피언스필드 일 호 홈런이거든? 아 근데 거기서 나 솔직히 보자마자 어 맞았다 넘어갔다 했고, 그 다음에 박 아니 최원준이 투런 쳤고, 거기서부터 레이스가 이제 좀 흔들리고 내려가, 아니 그 다음에 내려갔어. 그 다음 이닝에. 근데 아 나 솔직히 아쉬운, 내 개인적으로 아쉬운 거는 박찬호가 수비 아니 세이브 조작단 해가지고 솔직히 기아가 봐준 거야.
아니지.
오 대 이. 하...
그럼 우리는 안주영이 세이브 조작단을 했는데.
뭐라고?
<laughs> 안주영이 세이브 조작단을 했는데 완전.
아 그건 그건 아, 아 몰라. 그건 모르고. 아니 어
솔직히 오늘 투수 윌크로 잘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예상외로 못하던데?
어. 아 어떻게 우리 윌크로 그 봤어? 윌크로우가 제구가 잘 되는 그 커터가 있- 있어가지고 애들이 다 헛스윙을 하더라. 아 근데 그건 하나 있더라. 확실히 끈질기게 자꾸 무너지더라. 그래가지고 김재성도 그렇고 구자, 아 구자욱 진짜 자욱이 형 진짜 솔직히 잘하긴 하더라.
그냥 자욱이 오빠 잘하지. 그니까 백이십억인데 그 몸을 때리고.
자욱이 알바야?
알바라니 지금 백이십억 몸이 지금 어? 삼성의 지금 프랜차이즈가 지금 어깨를 이쪽 부분에 맞았는데 지금
아 그래서 미안해 했잖아. 어? 미안해 했으면 다 아니야?
미안하다고 다 되면 <laughs> 세상에 법이 아니 선수 진짜 큰일 날 뻔했는데 뭐 우리 지금 류지혁 선수도 지금 다쳐가지고 어?
그치 그치. 우리 기아 산 거야 류지혁은.
아니지. 이번에 에프에이 때 이제 해갖고 우리 팀이 되는 거지. 삼성께 되는 거지.
그래봤자 뭐야, 제일기획이잖아.
아니?
뭐가 또 아닌데.
아니 어쨌든 삼성이야.
삼성이야.
응.
아 근데 그럼 뭐 오재일도 지금 지금 강민호 나이 먹은 애들이 홈런을 못 친다고.
어? 강민호 홈런 쳤는데?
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오재일이 어제일이 아니 오재일이 어제 쳤어?
어제일도 쳤는데 어제? 응.
아 그러면 오늘 못 쳤잖아.
그럼 내일 치겠지.
모르지 그거는. 지,
내일 두 번 칠 수도 있지. 우리는 홈런을 이렇게 차곡차곡 적립을 해도.
아, 그 전에 삼성보약 잘 먹었고요. 삼성보약 잘 먹을 거고요. 앞으로도 삼성보약 잘 먹겠습니다.
어, 삼성 보약 이제 셀프로 드시겠습니다. 여름에.
아 셀프가 아니라 기아 기아 보약 아니야 누나한테?
아니지. 다들 삼성 보약, 삼성 보약 하니까 그 보약을 이제 우리가 마셔야지.
어떻게 마실 건데?
셀프로.
아 근데 있잖아 누나. 솔직히 말하면 기아는 지금 선발진이 탄탄해. 선발진 탄탄하고 윌 크로우 오늘 커터도 잘 던졌는데 스위퍼 안 봤어?
응? 응?
각이 촥 떨어져가지고.
응.
물론 지금 페디도 되게 작년에 되게 좋았지만 지금 내일도 되게 좋고 우리 그 크로우도 진짜 잘 던져. 오늘 속수무책으로 다 헛스윙 당하더라고.
음.
오 이닝 물론 일 선발 치고 오 이닝 무실점이라서 약간 오 이닝 아쉽긴 한데 어
근데 점수 차이 별로 안 났고, 솔직히 오늘 우리 쳐맞을 줄 알았는데 어제 키움보다 점수 못 냈고,
어쩌라고.
기아? 사, 타선이 좋으면 뭐해? 기아 그래서 뭐 했는데?
이겼잖아.
홈런 두 번 쳤잖아. 솔직히 그거 아니면 안타수 개수도 크게 차이 없고.
아, 어쩌라고. 졌잖아.
아니 졌는데 과정이 이제 중요한 거지.
과정, 그래, 과정이, 그 스포츠는 일 등만이, 일 등만이 세상이 존재한다고, 스포츠는.
아니 우리 삼성은 오늘 재발굴을 한 명 했어.
누구?
김호진이라고.
아, 삼루수.
응. 그
그것도 광주사 아니야. 아, 그치, 그치. 기아게 아니니까.
응, 기아 거 아니지. 삼성 거야.
그치. 그럼 뭐해? 그럼 뭐하냐고. 수비, 아, 물론 수비 잘했어. 내가 봤어. 수- 데뷔 치고, 아니, 데뷔 치고 수비를 정말 잘하고, 어깨를 되게 좋아. 하지만, 우리 김도영에 비해 못하잖아. 물론 신인이니까 못할 수도 있어. 아니, 지금, 좀 솔직히 삼성이 지금 기아보다 자- 좋은 게 뭔데? 말해봐.
불펜.
불펜?
응.
누구죠? 말해봐.
마무리.
누구?
김재윤, 임창민, 오승환.
못 나오잖아.
아니지. 나올 수 있지. 근데 숨겨두는 거지 지금.
언제까지 숨겨둘 거냐고. 기아 봐, 오늘 세이브 주자도 박찬호가 삼 루 탁 던지다가 이제 세이브 주자권 시켜가지고 바로 정해영 나오게 하고 장, 장영식은 안 나왔지만 뭐 이런 곽도규 나오고. 우리는 그리고 있잖아. 또 삼성 왕조 때, 삼성 왕조 때 알지? 되게 잘했어, 알아. 근데 삼성 왕조 때 우리 기아 왕조가 더 미래가 있다고. 왠지 알아? 나이가 어려. 나의 나이처럼.
그렇게 치면 우리 삼성도 어리지.
어, 왜, 왜 갑자기 사투리 있어?
삼성,
우리도 어리지.
삼성, 어, 어리지.
걔 안 나.
안 괜찮다.
아! <laughs>
삼성도 지금 솔직히 구호강 빼면 어리지.
구호강?
구호강.
그 뭐야?
구자, 구, 구자짜리.
아, 구호강!
구자, 구자, 구호강.
나도 구호강이라고 해. 뭔 호강이지?
구자욱, 오재일, 강민호.
근데 구작도 약간, 막, 나이 있는 편은 아니긴 하지. 약간 애- 이제 삼십 대 초반이니까, 전성기 나이니까.
그치.
그럼 뭐해. 어쨌든 다 뭐, 언제, 기회를 줘도, 지금 이, 이, 아니야, 누구야? 이재현? 그 몇 년 기회를 줬어.
잘하는데?
어, 아, 잘하구나.
우리 퓨처스 며칠 전에 등판해가지고 이루타 쳤는데?
아, 잘하구나.
어깨 다리 쳐가지고 지금 빠른 회복세로 지금 빨리 쳐가지고 이루타도 치고 지금 곧 있으면 나오는데?
아, 그래봤자 기아 못 이긴다니까, 누나.
아니지.
못 이겨, 기아는. 어떻게 이길라 그래.
아니지.
어,
밀리, 밀림의 왕은 사자라고.
그럼 뭐해. 사자가 이빨 다 빠져가지고 지금.
지금 이제 새이가 나고 있는 중이야.
세이가 언제까지, 나, 언제 완성이 될 건데?
한 사월 말쯤?
사- 확실해?
응.
만약에 그러면 또 내일 경기 지면 어떻게 할 거야?
사월 말쯤!
어.
사월 말쯤에 <laughs> 생긴다고.
사월 말쯤부터 쭉 올라간다?
그 쭉 올라간다 이제 삼성은.
어떻게, 그래도 매주에 당하는데.
가, 오 강은 가야지.
<laughs> 우리는 오 강? 아니야, 우리는 일 위 할 거야. 우리는 기아는.
기아 일 위?
웃어?
기아 일 위 절대 못하지.
웃어?
응.
지금 어이가 없네요. 어떻게 삼성이 지금 삼성은 오 위, 오 위도 좀 할까 말까인데
삼성 거꾸로 하면 일 위야. 일, 이 위 이렇게 돼.
갑자기?
응.
아, 거꾸로 하면 뒤에서 <laughs> 셀?
응. 어, 뒤에서 일 등, 이 등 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 그것도 재능이라고. 지는 것도 재능이야.
나 지금 뭔 얘기하고 있는 거지?
아니, 지는 것도 재능이라니까?
그치?
그치, 꼴찌하는 것도 재능이야. 어떻게 그렇게 못할 수가 있겠어. 일부러 못하는 거라니까?
뭐 틀린 말은 아니네. 어, 약간 묘하게 설득이 되네?
응.
잘하는 것도 재능이야. 기아 봐. 이 빨간색. 이 진짜 얼마나 잘해. 하, 진짜.
이 파란색 얼마나 푸르, 푸르러.
얼마나 푸르러?
어, 이거 라팍 가서 이거 봐봐. 눈이 아주 정화가 된다고.
정화되면 뭐야 이게. 야구에서, 야구로 정화가 안 되잖아.
그 야구는 이제 사월 말부터 시작이야.
언제까지 사월 말이? 사월 말했지?
응, 사월 말.
사월 말, 사월 말이에요, 여러분. 내가 봤을 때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삼성.
에? 사월 말입니다, 여러분. 오월 달부터 이제 시작합니다. 날씨가 따뜻해지거든. 몸이 풀리기 시작하지, 이제.
아. 아, 지금 몸이 안 풀, 아, 약간 좀 쌀쌀하니까 지금.
응. 아, 이렇게 딱 봤을 때 기아 보면 선수들 몸이 다 튼실해. 약간 살집이 이렇게 있다고.
응.
그러니까 추워도 괜찮아. 왜냐? 지방이 좀 많으니까.
나 디스한 거야?
아니?
아, 순간 내가 좀 찔려가지고.
우선 기아는 이 봤을 때 이렇게 지방이 이렇게 몸이 많으니까 좀 추워도 잘하겠지. 삼성은 이제 좀 다들 이렇게 슬림한 체질이다 보니까 이제 점점 따뜻해지면 몸이 풀린다.
<laughs> 원래 잘하는 선수는 추울 때도 그리고 더울 때도 잘해. 그래 안 그래?
우린 더울 때 진짜 잘해.
여름 삼성.
응.
아, 언제적 여름 삼성이야.
이번에 개막전이 좀 빨라서 그렇지.
개막전도 이 승 했잖아.
응. 왜냐? 그때 더웠거든.
아, 그치. 덥긴 했지.
그땐 더웠거든. 진짜 더웠거든.
어, 근데 약간 묘하게 설득이 되긴 되네. 진짜 묘하게 설득이 되네.
그땐 더웠는데 그 이후로 갑자기 날씨가 바닥을 쳐.
아, 나, 그치, 그건 맞지.
어, 날씨가 추워졌어.
아, 삼, 겨울, 그러니까 계절 탄다.
어, 계절을 좀 타는 게.
그러면 가을 야구 못 가겠네.
아니지.
왜?
왜냐면 가을은 기니까. 아니, 가을은 이렇게 요즘에
가을은 기니까 가을은 추우니까 못 하겠네.
아니지. 가을이 요즘 가을이 아니야.
그럼 뭔데? 아, 그치.
여름 같은 가을이지.
아, 그럼 삼성은 오 위에서 놀아.
응.
우리는 이제 상위권에서 놀게.
아닐걸?
뭐가 아니 꼴이야.
이게 다 경험치라니까?
겨,
지금 좀 못하는 거? 뭐 수비 좀 실책하는 거? 그거 이제 고쳐져.
실제 기아도 고쳐지겠지 뭐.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 삼성이 지금 다들 진짜 꼴찌라고 거의 얕보고 있는데 절대 아니라고. 삼성 이번에 초, 올해 초 그거? 개막전 그 마인드로 다시 갈 거라고. 날씨가 따뜻해지면.
아, 개막전 때를 다시 보여주겠다?
응.
그러면 지금 몇 연패인데 오늘?
오늘?
오늘 몇 연패인데?
뭐, 몇 연패고 뭐가 중요해. 나 한 십 연패까지 준비 중이야.
<laughs>
왜냐면 이제 십 연승을 할 거거든.
아, 십 연패 이렇게 했다가 다시 올라간다.
어, 우리는 슬로우 스타터.
그만큼.
진짜 천천히 가는 거야.
슬로우 스타터 내가 한번 잘 봐보겠어 한번.
응.
슬로우 스타터 내 생각에 슬로우 스타터가 아니라, 그러니까 그치, 몇 명은 슬로우 스타, 몇 명은 슬로우 스타터일 수도 있는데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실력이야.
실력?
어.
그 지금 실력 있는 애들이 좀 다쳐서 그렇지 그 애들이 다시 돌아오면
<laughs> 부상 없는 팀이 어디 있어? 나성범도 부상인데.
그러니까 그럼 나성범 들어오면 거긴 한 명 들어오잖아 지금.
그치.
우리는 지금 한 두, 세 명 더 들어올 거라고.
원래 아 원래 강한 팀은 depth가 강해야 돼. 그래 안 그래?
그렇지.
어? 인정했네? 그러면 사실상 약하다는 소리네?
아니지.
뭐가 또 아니야!
아니 우린 강한 팀이니까.
왜 강한 팀인데?
이제 우리 강한 팀이 될 거니까.
언제까지 강, 강해질 팀?
근데 말했잖아. 오월 달부터 이제 강해질 거라고.
아, 그놈의 오월달 날씨 탄다는 게 뭐 계절 타는 것도 아니고 무슨. 그래. 아무튼 오늘 경기 또 리뷰해봤나? <laughs> 어떻게 우리 곽도규한테, 우리 곽도규 너무 잘하지만 곽도규한테 막 속수무책 당하더라고.
그것도 속수무책 당하는 게 아니라 좀 추워서 그래.
날씨? 아, 뭔 소리야 그건 또. 그럼 곽도규 투수가 오히려 추우면 더 공이 이게 안 붙는다는 소리야. 구, 구속이 더 낫단 말이야. 그럼 기한 아니 더 날, 날이 더워지면 더워질수록 구속이 더 올라가겠네 우리도.
그럼 구속이 올라가도 삼성을 쳐. 왜냐면 삼성이 이제 몸이 풀리거든.
이거는 뭐 분원리 아니야 거의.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지. 이게 현실이니까.
현실? 아, 짠해. 한 잔해?
어?
한 잔해! 기아가 일 위를 위해서.
나 안 마셨다.
음. 왜 안 마셔?
기아가 이기기 위해서? 기아. 그래서 뭐 기록적으로 세운 거 있나?
음. 기록적으로 연패, 십사 연패.
십사 연패?
어. 아, 그리고 잠깐만. 그럼 뭐야. 기아가 지금 명부상실, 지금 우승이 가장 많잖아.
아니? 삼성은 왕조가 있잖아. 뼈대가 있다고.
기아 해태는 왕조 없었어?
해태 타이거즈? 어, 어. 거기 끼지도 못하잖아.
뭘 끼지도 못해.
클래식 시리즈에 끼지도 못하면서
클래식 시리즈는 옛날에 맨날 해태가 올라오면 삼성이 으 이빨 빠진 사자 마냥
이빨 빠진 사자가 아니라 임플란트 했어.
<laughs> 임플란트 했대.
응, 임플란트 해서 이제 공격해도 절대 안 부러져.
절대, 절대 안 부러져.
응.
임플란트도 사실 그치.
아니? 근데 봐봐. 기아 십사 연패?
어.
삼성 우선 십삼 연패까지 했어.
뭐?
십삼 연, 삼성이 십삼 연패까지 해봤어.
아오, 나 뭔 소린가 했네.
어, 근데 이번에 이제 내줄 거 다 내줄 거야.
응.
우리가 한 십육 연패 정도 할 거거든?
<laughs> 어.
그럼 우리가 기록을 세울 수 있어.
어.
무슨 기록이 있어?
무슨 기록 있냐고?
응, 십사 연패 깰 거야 내가.
패 많이 하세요. 우리는 많이 승리하려는 게.
그러니까 그 괜찮지?
개안나. 개안나.
어, 괜찮지?
어, 왜 약간 사투리 약간 안 쓰는 거 보면 안 괜찮은 거 같은데?
아니, 괜찮지.
아, 때리고 싶어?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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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음. 이거는 가치가 없는 싸움이야.
왜 가치가 없어?
그 내가 진짜 오월 달에 보여줄게.
오월달에?
어.
오월달에. 그래, 뭐 삼성 구자욱, 어차피 클래스 있는 선수께 구자욱은 올라올 거지만 뭐 타자들, 홈런 타자들이, 아, 물론 최형우도 나이 먹긴 했지, 우리 기아도.
근데 잠깐.
응.
기아의 프랜차이즈 있나?
어?
기아의 프랜차이즈 있나?
있지!
누구?
김선빈, 양현종.
양현종은 솔, 솔직히 조금 인정. 근데 <laughs> 구자욱만큼 있나?
그러니까 구자욱만큼 퍼포먼스 내는 애가 있냐고, 타자에서.
그런 스타성이 있는 선수가 있나?
어? 어? 없네?
없잖아.
어쩌라고.
그 미래 따져보자 그럼.
미리 한번 따져볼까? 아, 따져보자. 말해봐, 먼저.
우리 아직 젊은 피, 김지찬도 아직 어리고, 김현준도 아직 어리고, 이지현도 아직 어리고, 그리고 김,
그리고.
김호진도 어리고,
아, 김호진은 오늘 데뷔잖아.
어, 류승민도 있고.
우리 기아 말할까? 어차피 야구는 선발, 아니, 이거 투수들이 좋아하잖아. 알지?
응, 응,
지금 곽, 우리 선발은 당연히 용병을, 그 용병 타는 거니까 어쩔 수가 없고. 우리 이의희 있지, 윤영철 있지.
응.
삼성은 투수 누구 있어? 용병 말고.
원태인,
아, 아, 그치. 원태인 인정.
원태인,
원태인 있고.
최하늘,
최하늘?
이승민, 이호성.
그냥 뭐, 막, 다 갖다 붙이는 거야?
아니, 이제 좀 더 큰 애들.
아니, 뭘 잘한 애를 말아보라, 이거 완성형인 애를. 물론 우리도 지금 이제 완성형 아니, 아니, 뭐, 그래도 좀 잘하잖아.
완성형은 없어. 이제 우리는 미래를 봤을 때 내가 아까 미래라고 얘기했잖아. 큰 애들. 최하늘 작년에 못했는데 올해 잘해.
아, 그러면 타자 말해봐.
타자?
응.
김현준, 김지찬, 이재현.
어.
굴비즈 있고, 굴비즈 있고, 김영우.
굴, 어. 어.
그 다음에 요즘에 류승민도 다시 올라오면 잘 칠 것 같고, 아까 말했던 이창용.
기아, 기아 물어봐, 빨리.
기아 누구 있는데?
기아는 일단 완성형인 애가 일단 김도영, 박찬호, 최원준, 젊은 애들 위주로 말해도
응? 응? 박찬호는 근데 나이가 좀 있지 않나?
삼십.
그니까. 맞아.
구자욱보다 어려워.
근데 얼굴은 구자욱이 더 동안인데?
뭔 소리야, 박찬호가 더 어리지.
아니, 박찬호가 어린데 얼굴은 구자욱이 더 어려 보인다니까?
뭔 소리야. 어려 보이는 것도 박찬호가 더 어려 보이진다고.
아, 아니지. 구자욱이 더 어려 보이지.
아, 굳이.
솔직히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뭔 인정을 해.
딱, 딱 봐봐라. 박찬호랑 구자욱이랑 있으면 누가 더 어려 보이는지?
무조건 박찬호지.
무조건 구자욱이지.
제가 엘에이 있었을 때요, 이게 박찬호가 아니라 지금 구십오 년생 박찬호.
그러니까 구십오 년생 그 박찬호. 근데 구십삼 년생 구자욱이 더 젊어 보인다.
아, 이거 뭐 말이 안 되네. 자, 일단 어, 근데 기아에 왜?
박찬호 빼, 박찬호 빼.
구, 구 중간부터 빼버려 그냥. 그럼 나도 구정 말할 수 있는데 구정 말 안 했어.
그래, 그럼 김도영, 최원준.
응. 응.
어? 없네. 다음 경기 예측해봐. 내일 예측해봐. 솔직히 난 이길 것 같아. 솔직히 말하면 최소 위닝 시리즈는 생각을 해.
위닝 시리즈?
최소. 근데 솔직히 이것도 많이 쳐준 거라 생각해. 난 솔직히 냉정하게 sweep도 말아봐.
스윕?
Sweep.
스윕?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삼성부각 맛있더라. 사자, 내가 사자고기는 안 먹어봤는데 기아로 사자고기 먹어보니까 맛있더라.
음. 음. 삼성? 스- sweep은 못해도, 이 sweep은 못해도 내가 봤을 때 위닝 시리즈는 간다.
Sweep 못해도. <laughs> 어. 어, 왜? 이, 이유는?
왜냐? 우리가 이제 지금 백정현이 좀 빠졌어. 그래서 이호성이 올라오고, 그리고 이승민인데,
어. <laughs> 말하면서도 그래. 말하면서도. 아, sweep 잘, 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십 연패.
근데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승민이가 패기가 있어.
패기, 패기, 야구는 패기, 물론 패기 좋아요. 패기만으로 안 돼.
패기가 있어야지. 자기 자신을 믿고 공을 던져야 돼, 투수는.
그, 그래도,
휘말리면 안 되지, 페이스에. 근데 내가 봤을 때 승민이는 페이스에 휘말리진 않아.
네? 어차피 삼성이 뭐 다 질 텐데, 십 연패 할 텐데. 삼성 십 연패 축하드립니다. 삼성 십 연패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아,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 때 보세요.
어.
어? 누가 웃고 있을지. 다음 경기 때 보세요.
<laughs> 아,
삼성이 지금 좀 추워가지고 좀 시들시들한 거라니까?
언제까지 추워할 건데, 사자가. 이 동물의 왕국의 가장 큰 사자가, 그래, 왕,
그러니까 사자가 지금 좀 털 좀 가리 시즌을 하는 것 같긴 해. 어, 털갈이 시, 지금 약간 환절기라서 털갈이 시기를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임플란트 했다니까 다시.
털갈이, 언제까지 털갈이를 할 거냐고. 무슨 뭐 이빨 빠지면 그 사자도.
임플란트 단단하게 박았다고. 이제 작년에 삼성은 없어.
그래. 뭐, 그렇게 하고.
그 날씨가 따뜻해졌을 때 그 느낌 다시 돌아올 거라고.
어.
광주 날씨 어떻지?
아, 그래. 광주 날씨 따뜻하지?
따뜻하지?
어.
오늘은 좀 추웠지? 내일은 좀 따뜻해질 거지? 그 좀 빨리 이제 오후 경기나 이렇게 되면 좀 추운데 일요일은 무조건 이길 거야.
다시 발음해. 일요, 일요일.
일요일.
어? 일요일이라 했는데, 분명히.
일요일.
<laughs>
일요일은 내가 무조건 이긴다. 한 표 건다.
아, 아, 그래. 뭐, 알아서 생각해. 어차피, 원래 잘하는 사람은 가만히 있는 거야. 가만히.
그래서 내가 이때까지 가만히 있었잖아.
아,